김찬훈입니다. 오늘은 허태정 후보님 정책 경쟁합시다 세 번째입니다. 허태정 후보님, 과학기술 발전을 위한 방안은 무엇입니까? 윤석열 정부의 올해 연구개발 예산은 전년 대비 14.7% 삭감된 26조 6천억 원입니다. 말이 14.7% 삭감이지 그 실상을 보면 너무나 심각합니다. 인건비 부분을 통상적으로 지출한다고 하면 연구개발비는 거의 30% 정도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대학의 센터나 연구소는 문을 닫고 출연연은 과제를 포기하라고 재촉받고 있습니다. 그 틈을 타서 구조조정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날벼락 같은 예산 삭감으로 유성은 그야말로 난리입니다. 유성의 출연연과 연계된 중소벤처기업들은 출연연들이 기본 경비는 물론 장비 예산까지 줄여달라고 하니 아우성입니다. 또한 중기부의 중소벤처기업 연구개발 예산도 삭감되어 버틸 수가 없습니다. 연구개발 예산은 삭감되어야 할 것이 아니라 더 크게 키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연구개발 예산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행정의 문제, 즉 정부의 문제였습니다. 우리나라 연구개발계는 정권이 바뀔 때마다 항상 전임자의 정책을 부정하고 자신만의 업적을 채우기에 몰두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연구자로서의 본분을 다하던 연구자들은 장기적인 국가연구 정책 대신 단기적인 성과만을 지속적으로 요구받고 있으며 그에 따라 연구지원 또한 기형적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윤석열 정부는 연구개발 정책이나 운영에서의 변화와 혁신은 기하기는커녕 카르텔 운운하며 연구비를 기계적으로 삭감해버렸습니다. 그야말로 미래도 없고 대안도 강구하지 않는 정권의 무모하고 졸속행정의 피해를 그대로 보여준 최악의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찬훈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과학기술정책개발청 신설을 제안합니다. 과기청은 과학기술정책연구원, 한국과학기술기획평가원, 그리고 과기부의 혁신본부 등 기존의 유관 조직을 통합한 조직으로 EU의 조인트 리서치 센터와도 같은 것입니다. 과기청 설립을 통해 국제적인 협력과 국내 연구 환경을 독자적으로 평가할 수 있도록 하고, 지금까지 비전문가들이 정치적 수요에 맞게끔 해왔던 모순과 악습에서 벗어나 단기적인 성과 위주의 과학기술 정책이 아닌 40, 50년의 장기적인 연구과제의 발굴, 중단기 과제별 연구예산의 적절한 배정, 특정 정치 집단에 휘둘리지 않는 연구과제의 선정, 분별 있는 국제 공동과제의 기획 등 정권의 향배와 관계없이 제대로 된 연구를 수행할 수 있도록 연구개발 환경을 혁신할 수 있습니다. 허 후보님, 그동안 유성에서 오랜 정치를 해오시면서 연구개발 행정의 개선에 대한 필요성을 못 느끼셨습니까? 이 문제가 진작 해결되었다면 윤석열 정부의 졸속적인 예산 삭감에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인 연구개발 분야에는 큰 타격이 없었을 것입니다. 허 후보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아울러 과학기술정책개발청 신설에 대한 허 후보님의 견해를 묻고 함께 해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